네.
음, 네.
자, 고민 없이 바로 첫 번째 선택을 할 때 죽음의 예언자 가져갑니다.
이러면요, 약간 고민되는 게 큐오가 약간 불리한 싸움이 되더라도 하늘분노 마법사, 오고 마법사를 같이 뽑아서 미드를 풀어줄 방법을 계산을 하거나 아니면 약간의 여기서 상성을 고려해서 큐오에게 먼저 한 장을 뽑아줘야 되는데 지금 미드 영웅이 굉장히 많이 지금 잘린 상황에서 죽음의 예언자를 픽했단 말이죠.
네.
그렇다고 바이퍼를 집기에도 약간 뭔가 부족한 느낌이 없잖아 있고 고민 고민 끝에 하늘분노 마법사와 오고 마법사 두 장을 그냥 집지 않을까 싶긴 한데 한번 좀 보죠.
네. 두 번의 연속 선택을 하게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고민에 빠져있는 모습이, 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슬라크 이런 거를 집어도 되긴 하는데요. 하늘분노 마법사와 오고로 갈지 아니면 슬라크도 나올 수 있죠.
마법사, 오고마법사.
아니면 무난하게 간다면 바이퍼고요.
네. 자, 일단은 말씀하신 마법사 중에 하나인 하늘분노 마법사는 가져가고 있는 피닉스, 그 이후에서 바로 선택이 되지 않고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레이브가 이기는 경기를 잘 보면 크리시가 오프로 가고 예, 서포 두 명까지 해서 세 명이 미드로 계속 와요. 룬 타이밍마다.
예, 마음껏
예.
그러니까 이제 상대 미드 라너가
외출을 갈 수가 있죠. 레인이 세니까.
오,
항마사. 야,
와,
마사.
항마사.
박치기수가 있는데 항마사를 골라요. 음, 이거는 엄청난 배짱입니다.
이에 제우스와 디스럽터가 들어됩니다.
최근에 이제 흰 선수가 제우스를 써서 이긴 바가 있었거든요. 인시디어스 아이돌하고 이제 경기를 했을 때 아마 제우스가 나왔을 텐데,
예.
네.
예, 그때 이제 어, 흰 선수가 제우스를 쓰는 걸 보고 마지막에 선택하는 게 어, 저 제우스가 아닐까.
네.
네.
지금은 레이브에서 생각을 한 거고요.
그리고 닉스가 궁을 키고 상대의 한 명을 정글에서 찾아냈을 때 닉스가 궁평타 그리고 바위세기를 띄우고 제우스가 천둥신의 분노를 쓰면 one shot이 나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인 갱킹을 글로벌 갱킹을 막겠다 라는 철저한 의지고,
네. 케이디엘 라운지를 보시면 이승원 해설이 제우스를 쓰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와, 용기사 <laughs> 결국에는 어 맷집이 필요하기도 했죠 지금.
용기사 가져갑니다. 예. 네.
음. 그리고 어, 어느 정도 항마사가 좀 나중에 들어와야 되는 조합이에요 지금 이 싸움은요.
네.
그러니까 용기사를 밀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처음에 개시를.